일 번으로는 영화 소개, 이 번으로는 음악 소개이고요. 삼, 삼 번으로는 작곡가 소개, 네 번째로는 이 음악을 소개하고 싶은 이유이고 마지막으로 보상이 있는 퀴즈입니다. 이 노래에서는 소리가 주로 견고한 악기와 타악기를 중심으로 구성되었으며 영웅들의 위엄과 힘을 강조하는 강렬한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제 스타일의 노래입니다. 자, 이제 노래 감상 타임을 가져볼까요?
네.
네!
음향, 음향 효과와 에코 그리고 잔향을 넣어서 엘사가 환장하는 소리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은 올라프입니다.
엘사를 들으면 없는 추억도 떠오르죠. 그리고 인기가 아주 많은데 음원 차트 순위에서 거의 다 십 위권 내에 있었고 일 위도 차지한 전적이 두 번 있습니다. 진짜 이제 끝났고요. 후에 발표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떨지 마시고 그냥 잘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템포는 백사십삼 비피엠이죠.
우와!
자, 자, 우선 여기 있는 밤바라밤, 밤바, 이 바라밤이 이 반복되는 현상이 보이고요. 자, 이 희망찬 부분, 나쁜 일, 슬픈 힘든 일 다 잊고 좋은 일, 예, 기쁜 일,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라는 매우 긍정적인, 낙천적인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어요. 당연히 호강하게 됩니다. 자, 음악적인 부분 또한 숨 조절을 해야 되니까 한 단계 더 반전하는 어, 문제 있어요.
한 단계.
타임 몸을 움직이면서 더 실행하게 됩니다.
애교친가요?
자, 퀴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저요.
저요.
저요. 저요. 자,